삼성 이재용 회장이 매일 챙기는 건강 습관 궁금하시죠? 첫째, 비타민C를 매일 식후 2번 챙긴다고 합니다. 면역력은 물론 피로 회복과 피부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어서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에게 필수입니다. 시니어분들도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 예방과 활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여름철 보양식으로 콩국수를 즐긴다고 알려졌습니다. 더위에 떨어진 체력도 보충하고 고단백 식품인 콩으로 영양까지 챙기는 일석이조죠. 과한 기름기 대신 담백한 식사를 원하신다면 좋은 선택입니다. 셋째, 하루 10분씩 하체 근력 운동을 실천해 7개월 만에 13kg을 감량했다고 해요. 특히 스쿼트처럼 간단한 동작은 하체 근육을 강화하고 낙상 위험도 줄여줍니다. 의자 잡고 천천히 하는 것도 충분히 효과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